흰여울 마을은 제가 알기로 바닷가와 가장 가까운 마을이라고 알고 있는데, 네.
음. 네, 네, 네.
네, 영화 변호인 촬영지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죠.
네네, 그렇죠. 네.
네, 뭐 부산의 산토리니다.
음.
맞아요.
뭐 이렇게 사람들이 별칭을 붙이시는데
네네.
음.
남항을 바로 옆으로 보고 있는 동네입니다.
네.
음.
갯가마을, 그 바닷가를 갯가라고 또 부르지 않습니까?
네네.
사실은 이 그 흰여울 마을이 그 그동안 이 마을에 대한 가치를 모르고 지냈던 거죠.
음.
근데 어느 순간에 원래는 이름이 그 이송도 마을이었다가 흰여울 마을로 바뀌고 또 영화와 뭐 예능 프로에 등장하면서 갑자기 이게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는데, 사실은 이게 그 육이오 동란 때 피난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집 지을 수 없는 곳까지 막 집을 지었던 곳이고
네. 음. 네. 네. 음.
음.
피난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도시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에 그 가치를 다시금 어, 다른 매체, 영화와 티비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매체를 통해서 재발견하게 된 거죠.
네. 음.
근데 다시금 가보니까 영화에서 나온 것만큼 매우 독특한 도시 구조, 그리고 일반 경사지 마을에서나 볼 수 있는 골목과 골목 바로 앞에 그 바다 라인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매우 독특한 구조를 다시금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네. 음. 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원래 이송도였거든요. 흰여울 마을 앞쪽에 교차로 이제 곡각지가 있는데
음.
네.
거기 이름이 아직도 이송도 곡각지예요.
네.
근데 곡각지 거의 한 구십 도 이렇게 확
곡각지요? 네.
고,
꺾어지는, 네,
아.
곡각지?
곡각지라고 부르는데요.
아, 고, 음.
네네.
네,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저기 앞에가 그 곡각지입니다. <laughs> 네,
아, 네.
네.
이송도 거의 뭐 교차로 삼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가 이송도가 된 이름이 이, 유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원래 여기가 지금 바로 남항이거든요.
네네.
옆으로 있는 항구가 남항대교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남항대교를 건너가면 송도예요.
네.
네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이제 송도에서 주로 많이 여흥을
그렇죠.
음.
즐기셨고, 예, 여기에서 뭐 해수욕도 하고, 뭐 그때도 옛날에도 케이블카가 있었기 때문에 케이블카 타고 놀고, 뭐 이런 그러니까 유흥시설들이 이쪽에 많이 있었는데, 그런 유원지화되어 있는 요 지역이 되게 옛날에도 유명했고
네네. 음.
음.
좋았다, 경치가. 근데 거기에 버금간다, 두 번째 송도다 해서
음. 어.
음.
이송도예요.
네.
네, 그래서 여기도 경치가 네, 좋고, 물론 이제 송도는 해변이지만 여기는 절경이죠.
아. 네.
이렇게 저 암반과 이런 절벽을 깎아지듯한 그 절벽 위에 집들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음.
음.
있고요.
네.
네, 요 옆에 이제 절영 해안 산책로라고 해서, 네, 산책로가 또 저쪽에 태종대 가는 그 중간 중리해변까지도 쭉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산책길로도 손색이 없고 굉장히 좋은, 예, 위치에 자리를 하고
네. 음.
음.
있어요.
음.
그 바뀐 이름인 흰여울이라는 이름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거든요.
네네. 근데 우리 보통 여울물 하잖아요.
그건 네.
이제 그 여우는 물길이랑 관련이 있는데요.
네네네네. 아,
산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물길이 거의 뭐 이렇게 폭포수처럼 팍팍 이렇게 떨어지는데 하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아, 네.
물보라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걸 일으키면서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제 흰 여울 길이 되는 거죠.
네네네. 음, 아,
네,
음.
예쁘다.
그래서 요 지역이 지금은 다 흰 여울 길로 명명이 되어 있고요.
음, 네.
네네.
네, 원래는 뭐 이송도라고 하는 지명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었어요.
음,
음. 아니, 그럼 저렇게 길을 다니고 바다를 보는 거 외적으로 뭐 할 수 있는 어떤 뭐 문화 공간이라든지 뭐 카페라든지 이런 건, 아, 그런가요?
네, 있습니다. 네, 흰여울 마을이 감천문화마을처럼 흰여울 문화마을이라고 불러요.
네. 네.
네, 예술 작가들이 들어가서 레지던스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작업실을 한 세네 개 정도, 네, 구청에서 이제, 어, 그 작가들한테 빌려준 형태로
네.
음,
운영이 되고 있고 계속 이제 시즌별로 바뀝니다.
네네.
네, 최근에도 또 새로운 작가분들이 입주를 하시면서 좀 다른 형태의 또 작업들을 하시는 걸 제가 봤었고요.
음, 네. 네.
음,
중간에 이제 카페들도 많이 생겼어요. 네, 위쪽에가 큰 길 이제 산복도로인데 그 위쪽 길에는 카페도 한 두세 개 있고요.
음,
뭐 밥집도 나름 좀 유명한 집들도 있고
음,
음,
또 뭐 맥주집도 생겼고요.
네.
네, 술집도 있고 사진관도 생겼습니다.
사진관이요? 네.
네, 흑백 사진관과
음,
음,
스튜디오가 생겼고요.
어,
그리고 최근에는 요 주변에 이제 그런 뭔가 상업적인 시설들이 관심을 가지고 들어오고 있는 중인데,
네.
음,
어, 원래 이제 주민분들이 여기서는 워낙 오랫동안 활동하셨다 보니까 주민분들 자체적으로도 공동체가 굉장히 단단하게 있으세요.
음, 네.
그래서 이 주민분들이 운영하시는 공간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흰여울 전빵이라고 해서 골목길을 따라서 바로 바다랑 인접해 있는, 네, 그 길에 중간쯤 가시면 흰여울 전빵이라고, 네, 뭐 라면도 팔고요.
네. 음. 아, 네.
네, 커피, 뭐 아이스티, 음료도
<laughs>
어,
팔고요.
네.
떡볶이도 팔고요.
아,
간단한 주전부리 정도 할 수 있는, 네, 음료와 뭐 간식 정도를 팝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뭐 흰여울 지도도 나눠주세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변호인의 그 대상 영화 촬영지였던 거기가 지금은 흰여울 안내소로 바뀌었거든요.
음, 네.
음,
이 안에 이제 전시도 되고 있고 뭐 이쪽에서도 이제 지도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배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흰여울에 가시면 흰여울 안내소와 흰여울 전빵은 꼭 한번 가보시기를
음, 음,
음, 음.
추천해드려요. 여기에 가시면 아주 기본적인 <laughs> 내용들을 주민들을 또 만날 수
음.
네.
있는 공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네, 같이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힐링 하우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네.
네.
그 간판은 달아놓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카페와 그 상담을 할 수 있도록 밑에 지하 공간을 최근에 바꿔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음.
그런 거 보면 집 전체는 아마 미리 예약을 하면 어, 숙박을 하면서 어떤 심리 치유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는 것 같고,
아,
네.
네.
조금 그거는 이제 완전 개방 형태는 아닌 것 같고요. 밑에 힐링하우스의 그 카페 쪽은 어, 언제 가도 들어가 볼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음.